한인양로원 무궁화의 집이 당당한 외관을 드러냈습니다. 이제 외벽공사와 내장공사를 남겨두고 있는데 입주는 내년 1월쯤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신원욱 기자입니다.
각종 공사로 어지러운 내부였지만 계단을 밟고 올라가는 사람들의 표정은 하나같이 상기돼 있었습니다. 한때 자금 문제 등으로 건립이 지연되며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기도 했던 한인요양원 무궁화의 집이 이제는 골조공사가 끝나고 완공을 불과 몇 개월 남겨두고 있습니다. 어제 열린 골조 완성 기념식에서도 참석자들의 표정은 화창한 여름 날씨처럼 밝기만 했습니다. 총 90채가 들어서는 콘도 구입자들은 오랜 기다림 끝에 국내 최초의 한인 전용 요양원을 보게 됐다며 감개무량한 모습이었습니다.
예, 아주 감개무량합니다. 제가 여기 이민 온 지 17년째 되는데 그때부터 이 무궁화의 집이 건립한다고 너싱홈을 건립한다고 이렇게 쭉 지켜왔는데 그대로 실현 단계 안 돼서 나름대로 주변에서 많은 좀 이 의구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실현 단계에 돼 보니까 너무나 감개가 무량합니다. 그리고 오늘 또 여기 실제 여기 건물에 제 옥상에 와서 이렇게 제가 보니까 주변 경관도 좋고 우리 한인사에서 이런 건물이 나왔다는, 이 너싱홈이 나왔다는 것 자체는 정말 우리로서는 참 자랑스럽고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인 의사와 간호사 자원봉사자가 상주하는 무궁화의 집 덕분에 언어 불편이 크게 줄어들 것으로 기대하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무궁화 집에 오게 돼서요. 정말 너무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또 영어를 못하기 때문에 항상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많은데 그걸 제가 여기서 그런 불편함 없이 병원도 갈 수 있고 또 여러 가지를 즐길 수 있어서 너무 다행으로 생각해요.
건립위 측은 요양원 건설 자금을 지원하고 있는 정부와 한인 사회에 감사하며 무궁화의 집을 계기로 제2, 제3의 한인 요양원이 하루속히 착공되기를 기원했습니다.
그런 데서 그 한국말로 간호원이 돌봐주실 수 있고 또 원하시는 대로 한국 음식을 잡수실 수 있다는 그러한 시설을 우리가 정부 지원하에서 또 많은 분들이 또 저희들을 서포트 해주시고 그런 데서 이런 거를 할 수 있다는 거 참 저는 정말 감개무량합니다.
무궁화의 집은 조만간 외벽 벽돌 공사를 시작으로 내부 배관과 창문 등 내장 공사를 진행할 예정이며 당초 목표한 올해 말보다 약간 지연된 내년 1월쯤 입주가 가능할 전망입니다. ALLTV 뉴스 신원옥입니다.